2010년 7월 29일 강남경찰서 강력 1팀 소속 이용준 형사가 지역 경찰과 유흥업소 간의 유착을 조사하다 충청북도 영동군의 낚시터에서 시신으로 발견된 사건이다. 경찰은 유족들의 수사 요청에도 불구하고 그의 죽음을 서둘러 자살로 처리했다. 타살로 의심되는 정황이 드러나 재수사를 진행하고 자살이 아니라는 결론을 내렸지만 명백한 증거도 찾아내지 못하면서 미제 사건으로 남았다. 7월 26일에 같이 술을 마셨던 임씨의 증언에 따르면 선릉역 인근에서 양주 4병을 이용준 형사와 함께 마셨고 새벽 2, 3시경 임씨의 집에 들어가 잠을 청했다고 한다. 하지만 가족과 동료 형사들에 따르면 이 형사는 술을 못한다고 한다. 사고 차량을 견인한 견인차 기사와 사고 현장에 출동한 순찰대원들도 이 형사에게서 술 냄새는 나지 않았다고 했고, 결정적으로 교통사고 직후에 병원 응급실에서 검사한 혈액검사 결과에서는 혈중 알코올 농도는 0.01% 미만이었다. 검출된 알코올이 전혀 없다는 뜻으로 교통사고 당시에도 이 형사의 몸속에는 알코올이 전혀 없었다는 말이 된다. 이 형사가 낸 교통사고는 졸음운전으로 인해 핸들을 과하게 꺾으면서 생긴 단독 교통사고라고 나와 있다. 하지만 전문가는 단순 사고치고는 상당히 특이하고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많다고 지적한다. 대개 졸음운전 사고는 대각선으로 한쪽 대각선 부분만 부딪혀 사고가 난 케이스인데, 이 사고는 세면이 직각으로 부딪혀 파손된 경우이다. 그리고 차량 우측면에 검은색으로 된 부분이 존재하는데 이 검은색 부분은 가드레일에 부딪혀 생겨난 거라고 보기 힘들다고 한다. 또한 타이어에도 구멍이 나 있는 등의 사고 흔적들이 발견되었는데 전문가는 단독 사고라고 보기 어렵고 뒤에서 오던 차량이 옆면을 고의적으로 부딪히고 빠르게 사라졌을 가능성을 제시했고, 가해 차량은 전투 범퍼를 장착한 차량으로 추정했다. 또 하나의 의문점은 이 형사의 위에서 발견된 디펜히드라민이라는 약 성분이었다. 종합감기약에 들어있는 성분 중 하나로 이 약을 먹었을 땐 운전은 절대 금물이다. 중추신경을 억제하여 뇌의 판단력을 떨어뜨리기 때문이다. 당시 출동했던 구급대원은 이 형사의 반응이 모호했고 말투가 어눌했다고 진술했다. 그렇다면 또 하나의 가능성은 교통사고로 입원한 영동병원에서 처방받았을 가능성이다. 그러나 이 형사는 영동병원에서 오직 링거만 맞았을 뿐 영동병원에서 저수지로 가는 길목에는 약국은 단 한 개도 없었다. 그리고 이용준 형사의 건강보험 기록에는 본 성분이 들어간 약을 처방받은 이력이 없다고 한다. 이용준 형사가 자살했다고 주장하는 경찰 측과 달리 유가족들은 이 형사가 살해당했다고 강력히 주장하고 있다. 그 근거가 바로 시신이 발견된 장소에 대한 의문점이다. 이용준 형사의 시신이 발견된 낚시터는 영동군의 한 저수지에 딸린 낚시터인데 저수지의 깊이는 어른이 들어갈 경우 고작 허리 위까지밖에 차지 않는 정도라 한다. 이 정도 깊이에서 익사할 가능성은 지극히 희박하다. 하지만 이용준 형사의 시신을 부검한 국과수는 폐에서 플랑크톤이 발견된 점을 볼 때 익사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다.